팔백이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길이 있을 때 A 지점에서 출발하여서 P를 거쳐서 B 지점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일단 A에서 P로 간 다음에 P에서 B를 가면 되겠죠. 그래서 A에서 A에서 P로 간 다음에 P에서 B로 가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A에서 P로 가는 길은 몇 가지냐? A에서 P까지. 자, 여기다 일, 일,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 한 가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 한 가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 한 가지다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몇 가지가 돼? 일과 일을 더해서 두 가지가 되는 거야. 이쪽 길로 오는 방법, 이쪽 길로 오는 방법. 그 다음에 P까지 오는 방법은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두 가지였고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한 가지였으니까 얘는 이쪽 길로 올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올 수가 있고 이렇게 올 수 있고, 요 길로 올라오는 방법은 두 가지, 요쪽 길로 오는 방법은 이렇게 오는 방법은 한 가지다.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세 가지가 되는 거야. 아, A에서 P까지 방법은 세 가지. 이 상태에서 곱하기 계속 가야 되겠죠. P에서 B로 다시 가는 거야. 그러면 P에서 이렇게 가는 방법과 이렇게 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겠지. 즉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 한 가지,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 한 가지. 그래서 일 더하기 일 해서 이가 되는 거야. 음, P에서 B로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된다 해서 두 개를 곱해줍니다. 팔백이십구 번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로가 있을 때 현주가 집에서 출발해서 서점을 거쳐서 거쳐서 학교까지 가는 최단 거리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한다라는 거죠. 그럼 현주가 가는 방법 요거 일, 일 이렇게 써주면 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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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이렇게 더해준다 이 말이야. 여기가 이, 그 다음에 이하고 일하고 더해주니까 삼, 여기 이하고 일하고 더해서 삼 해서 삼 더하기 삼 해서 육 이렇게 되겠죠. 서점까지 가는 방법은 여섯 가지. 그러면 다시 다시 서점에서 학교 가는 방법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요거 일, 일 해주면 되겠죠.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겠죠. 그래서 육과 일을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팔백삼십 번 보영이의 스마트폰 잠금 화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고 다음 규칙에 따라 잠금 해제 패턴을 설정할 수 있다고 한다. 잠금 해제 패턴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규칙. 잠금 해제 패턴은 다섯 개의 이웃하는 점을 연속적으로 지나야 한다. 아, 다섯 개. 다섯 개의 점을 지나야 되는 거야. 다섯 개의 점. 그 다음에 패턴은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만 이동할 수 있으며 대각선으로는 이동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다섯 개의 점을 지나야 돼. 그러면 음, 여기에서 음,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죠? 이렇게 길찾기 모양하고 같은 형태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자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면 간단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다섯 개의 점을 지나려면 한 점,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돼야 돼. 그치? 응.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여기에서 출발해서 요 점에서 출발해서 요 점까지 오는 방법의 수를 생각해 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 한 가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 한 가지, 마찬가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 한 가지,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 한 가지 해서 더해가면 돼. 일과 이를 더해주니까 요건 이가 되고, 이와 이를 더해서 삼, 이와 이를 더해서 삼, 요 두 개 더하면 B까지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